이 자리에서 뵙게 돼서 반갑다는 인사를 먼저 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국회의원 후보 정견을 듣기 위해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시장 입구에 모이셨는데, 오늘 이 정견 발표로 인해서 아마 시장, 시장 상인 여러분들께서 장사하시는데 불편을 드리는 것 같아서 송구스러운 마음을 먼저 가지고 있습니다. 시장 상인 여러분, 장사 잘 되시라고 여러분들 큰 격려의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이제 하루 남았습니다. 사월 십일 이 나라의 국회의원을 뽑는 중요한 선거날이 바로 사월 십일 하루 남았는데, 국회의원을 뽑는 기준이 있어요. 아무나 국회의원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국회의원은 네 가지 정도의 기준의 평가 아래 여러분들에게 점수를 받아야 국회의원이 됩니다. 그 첫 번째가 무엇입니까? 국가관이 어떤 사람이냐를 뽑는 것이 제일 중요해요. 대한민국 국가관이 현찮은 사람은 뽑아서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민주당의 국가관은 자유민주주의도 아니고 사회민주주의도 아니고 어중간합니다. 그러나 우리 국민의힘은 자유민주주의 국가발전의 원칙을 갖고 있는 정당으로서 국가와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정당, 믿을 수 있는 국민의힘, 우리 박성규 후보 틀림없지요, 여러분? 맞습니다. 두 번째는 국민이 먹고 사는 경제관입니다. 국민이 먹고 사는 경제관이 현찮은 정당은 우리가 국회의원을 뽑아줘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의 국가 경제는 시장 경제를 원칙으로 하는 나라입니다. 이 자리에 상인 여러분들이 좋계신데 새벽부터 저녁까지 열심히 피땀 흘려서 일하는 사람이 대가를 받아야지, 민주당처럼 나눠주기 퍼주기 그냥 이십오만 원씩 국민에게 전부 돌려주겠다는 이런 사고방식을 가진 민주당 사월 십일 뽑으면은 안 되는 이유가 여기 있는 거예요, 여러분. 맞습니다.
세 번째는 안보입니다. 대한민국은 안보가 무너지면 다 무너집니다. 이 안보, 우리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것입니다. 이 안보는 누가 뭐라기도 일군 사령관을 했었던 우리 박성규 후보, 대한민국 최고의 안보 전문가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뽑아야 되는 이유가 여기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민주당의 문재인 대통령이 북한에 가서 경제인 사절단을 데리고 가서 냉면을 먹는데 어떤 군, 군관 대좌가 나와서 바로 대좌에게, 대좌가 우리 경제인 사절단에게 뭐라고 그랬습니까? 당신들 목구멍으로 냉면이 넘어가느냐? 이거 기억나지요?
맞습니다.
그리고 대통령 보고 소대가리라고 하는 그런 민주당의 문재인 대통령. 여러분들, 그런 대통령 계속 그 뿌리인 민주당에게 정권을 줘서는 안 되는 이유가 여기 있는 겁니다.
맞습니다.
대한민국의 국토는 손톱만큼도 한치도 북한에게 뺏겨서는 안 됩니다. 우리 윤석열 대통령 국방 문제 어렵지만은 절대로 한치의 오차 없이 잘 지키고 있다고 생각되는데 여러분들 동의하십니까?
네!
과거에 삼팔선을 기준으로 한 엔엘에이라는 엄청난 북한과 남한을 가로지르는 선이 있습니다. 그거를 양보하려고 그랬다가 국민들이 들고 일어나서 그 엔엘에이 선을 지금 지키고 있는 것은 우리 국민의 힘, 바로 여러분들이 지켜줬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의 삼팔선이 유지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맞습니다.